자, 재미있는 이야기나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냥 재미로 간단하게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거는 그 약간 기생, 그 기생 말고 어, 기생충, 기생충, parasite 얘기를 잠깐 몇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rasite 하면은 사실은 가장 유명한 게 요 연가시 친구들이죠. 어떤 곤충 배에서 나오는 거, 유튜브가 등장한 이래로 최고의 스타가 아닌가. 제가 보기엔. 옛날에는 저처럼 뭐 곤충 관심 있는 사람들만 관심이 있었는데 유튜브 등장 이후에 최고의 스타가 됐죠. 저거를 뭐 이제 뭐 심지어 입에 넣고 씹어보는 사람이 등장할 정도로 정신 나간 세상이 됐는데, 이 영화화까지 됐었죠. 이천십이 년에 얼마나 유명해졌으면 연가시가 영화로까지 나오고, 이제는 뭐 너무 익숙해진 지렁이보다 유명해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친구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에서 알을 낳는데 알이 물벌레, 뭐 장구벌레나 뭐 이런 벌레들한테 먹힌 다음에 이 벌레가 성충이 돼서 물 밖으로 나오면은 사마귀나 여치 등이 이 벌레를 잡아먹어. 그래서 이 사마귀나 여치 배 안에서 성충이 된 다음에 얘네를 물로 가도록 조종을 해서 물에서 다시 이 연가시가 튀어나와서 다시 생활사가 이뤄간다. 뭐 이런 거 이제 너무 유명하니까 곤충을 조종하는 기생충으로 유명하죠. 그럼 얘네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아닙니다. 오늘의 등장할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애는 어, 뭐라고 읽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플라밍고레피스 일굴로이데스 하여튼 이런 애예요. 이거 뭐냐? 처음 봤는데 이거 특정 분야에서 아주 유명한 애입니다. 뭐에 쓰는 애냐? 이분이 기생하는 숙주가 아르테미아라는 애한테 기생을 합니다. 요렇게 생긴 애. 처음 봤는데요. 이름은 뭐 염전새우, 브라운 슈림프 그러는데 이거 물고기 키운 사람들한테 유명합니다. 이거 먹이로 주거든요. 새우는 아니에요. 새우는 아니고 갑각류에 속하는 물고기 먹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초등학교 부모님들한테도 유명해요. 왜냐하면 sea monkey, 이상한 알 같은 거 말라 있는 거를 물에 넣으면은 얘가 커지면서 성체가 되는 거. 그러다가 어느 순간 보면은 다 죽고 한두 마리 남아있죠. 그게 바로 얘네라고 할 수 있는데 먹이생물이죠. 먹이생물인데 얘네한테 기생을 합니다. 손톱보다 작은 놈들이 이런 아르테미아라는 놈인데 손톱보다 작은 놈이 이런 촌충이라는 이런 애들의 유충을 섭취해요. 그럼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도대체? 저 촌충의 유충을 섭취해서 기생충에 감염되면은 저 아르테미아라는 애가 변합니다. 어떻게 변하냐면 감염이 안 된 애들은 그냥 원래 색깔인 이런 색깔이에요. 갈색. 근데 감염이 되면은 몸이 빨간색이 되면서 깊은 곳에서 수영하지 않고 좀 높은 곳의 물에 물 표면으로 가까이 붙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모습을 보이냐? 기생충에 감염된 개체들은 몸이 빨갛게 되고 군집 생활을 해요. 이렇게 모여요. 원래는 단독 생활을 하는 놈인데 모이게 됩니다. 물 표면에. 왜 모이냐? 당연히 숙주한테 잘 잡아 먹히기 위해서 모이는데 방금 전까지 얘기 드린 이 기생충, 이 촌충의 숙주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플라밍고입니다. 홍학. 동물원에 가면 있는 애, 한 발로 서 있는 애. 기생충이 이 아르테미아를 색깔을 빨갛게 만들고 잘 보이게, 그 다음에 물 위에 뜨게 만들어서 잘 먹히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얘들이 후루룩 짭짭합니다.
예, 예, 예. 이 촌충, 이 기생충의 최종 숙주가 플라밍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배 안에 들어간 다음에 플라밍고 안에 성숙하고 다시 똥이 돼서 물로 떨어지면은 다시 여기서 아르테미아한테 기생하고 다시 이 물로 들어가고 다시 나오고 요거를 반복하게 되는 게 이 기생충의 라이프 사이클인데, 한마디로 마치 연가시가 숙주를 물로 이끌듯이 이 기생충은 아르테미아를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바꾸고 군집생활하고 요런 역할을 하죠. 그럼 이 얘기를 왜 하냐? 그 결과 플라밍고한테 변화가 생기는데요. 기생충에 감염된 아르테미아를 섭취한 플라밍고는 색깔이 변합니다. 빨간색이 돼요. 어, 플라밍고 원래 빨간색, 핑크색 아닙니까? 원래 아닙니다. <laughs> 근데 이게 기생충에 감염된 걸 먹어서 색깔이 변한 겁니다. 플라밍고의 본래 색깔, 홍학이라 그러죠. 우리 홍학. 제가 지었어요. 백학이죠. 원래 이런데 저걸 먹다 보니까 색이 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홍학은 학이 아닙니다. 학은 두루미 목이죠. 홍학은 플라밍고 목이에요. 목이 달라요. 학도 아니고 홍도 아니죠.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홍학이라고 불리면 앞도 틀리고 뒤도 틀렸다. 세상에 뭐 하나 맞아야지. 앞도 틀리고 뒤도 틀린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이 홍학의 무리 중에 특정 무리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에는 나트론 호수라고 불리는데요. 무려 이백오십만 마리. 이거 동물의 세계 같은 거 보면 많이 있어요. 막 와 하고 막 홍학이 막 단체로 막 올라가고 와 하고 착륙하고 하는 그 영상이 나오는 바로 거기가 이백오십만 마리 홍학이 있다는 아프리카의 호수인데요. 나트론 호수의 위치가 여기 아프리카 최대 호수가 빅토리아 호수입니다. 요 옆에 있어요. 바로 옆에. 조그만 호수로. 이게 유명한 호수예요. 홍학 때문에 유명하냐? 물론 그것도 있지만 죽음의 호수로 유명합니다. 가면은 동물들이 이렇게 죽어 있어요. 박제가 돼서 순간적으로 얼려놓은 것처럼 순간적으로 미라가 된 것처럼 죽어있는 곳으로 유명한데, 왜냐하면 이 호수가 화산 위에 있어요. 그래서 화산의 영향으로 탄산수 나트륨이라고 불리는 게 가득 차 있대요. 그래서 피에이치 십이의 강염기성이라고 합니다. 손을 넣으면 삼 도 화상이래. 단백질을 분식시키고 체내에 물이 빠지는, 한마디로 잘못 빠지면 미라예요. 바로 미라. 물 쪽 빠지면서 굳어버리는 거죠. 또 지체가 분해한 미생물조차 없기 때문에 분해도 안 돼. 그래서 새들이 미라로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유명한 사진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잘못 갔다가 그 자리에서 그대로 미라가 되는 걸로 이제 유명한데, 그럼 플라밍고는 이 죽음의 호수에서 어떻게 살아있냐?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어, 그렇구나. 어, 야, 씨, 다리가 긴 게 이유가 있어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뭐 살아남았다고 해요. 아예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플라밍고가 저기 있으니까 저 아르테미아라는 플라밍고의 먹이를 기생충 입장에서는 오래 살려야 돼. 근데 환경이 극한이잖아. 뭐 아까 전에 강염기에 무슨 뭐 온도도 뜨겁고 들어가면 잘못하면 미라가 되는 그런 곳에서 기생충 입장에서는 나를 데리고 있는 숙주가 오래 살아야 내가 플라밍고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아르테미아를 감염시키면 그 아르테미아가 강해집니다.
독성이 강한 물에서 살 수 있고요. 평균 온도가 사 도가 더 뜨거워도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못 버티는 거를 버티는 슈퍼 아르테미아가 되죠. 물론 대가는 있어요. 사소한 대가가 있습니다. 그... 그렇게 하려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데 이 아르테미아가 그 딴 거에 신경 쓰면 안 되죠. 러브 러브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고 에너지를 쓰면 안 돼. 그래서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laughs> 약간의 페널티가 있어요. 약간의 페널티. 그 이게 이게 그 거세가 됩니다. 거세가 되면서 딴 거에 신경을 안 써. 에너지 낭비가 없어져. 그래서 개체의 수, 무려 수명이 증가해. 장수해. 강하고 힘세고 오래 살아요. 오래 사는 것도 이유가 있어요. 플라밍고한테 먹힐 시간이 증가하는 거죠. 빨리 죽으면 안 되잖아. 얘를 어떻게든 강한 놈으로 만들고 어떻게든 버티게 만들고 어떻게든 오래 살게 만들어서 플라밍고한테 후루룩 쩝쩝하는 게 촌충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누구랑 러브 러브 하는 건 자기의 관심사가 아니죠. 뭐 그딴 거에 에너지를 써. 에이! 퉁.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자 그래서 더 강하고 더 오래 살게 해주는 이 기생충이 아르테미아를 어떻게 만들어준다? 이 기생충은 사실상 악당이 아닐 수도 있다. 히어로일 수도 있다는 거죠. 몸에 들어온 다음에 물론 anti-hero긴 한데 어쨌건 들어오면 슈퍼맨이 되는 거야. 얘네 입장에선. <laughs> 야, 얘네 입장에서. 얘네 입장에서. 아, 물론 약간의 페널티, 약간의 페널티가 있긴 한데 히어로일 수도 있다는 거죠. 페널티가 어떤 사람은 조금 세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되는 게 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욕망만 조금 줄이면 야 오래 산다, 야 힘도 세죠. 버티기도 잘 버텨. 영하 삼십 도는 웃통 벗고 다녀. 아유 뭐 사막에서도 막 오 킬로미터 그냥 막 쫙 뛰고 이 분에 뛰고 백 미터 사 초 팔칠에 뛰고 뭐 이런 애가 되기 때문에 어, 영웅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아, 물론 그게 없는 영웅이 되긴 하지만 뭐 그런 역할을 이제 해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플라밍고가 저런 걸 먹어서 아주 유명해진 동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누가 이 관리자가 트위터에 올렸는데 이 피 같은 게 나는 것 같잖아요. 근데 피가 아닙니다. 여기 있는 새끼한테 젖을 주는 거예요. 크롭 밀크라 그러는데 밀크예요, 밀크. 밀크가 왜 빨가냐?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기생충. 그걸 먹기 때문에 밀크가 빨간색으로 보이죠. 그래서 이게 피 흘리는 게 아니라 유명해요. 정말 유명해요. 유튜브 가면 이거 관련된 영상이 많아요. 저분이 처음 저걸 트위터에 올린 다음에 퍼간 영상이 정말 많은데 목 근처에서 이제 우유가 나오는 겁니다. 우유가. 그래서 이게 너무 많은 젖을 먹일 경우에 플라밍고의 붉은색이 빠져서 다시 회색으로 돌아가곤 한답니다. <laughs> 빨간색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럼 다시 먹어야겠죠. 아르테미아를 먹어서 색을 채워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자, 이건 이제 플라밍고와 저 슈퍼 기생충에 대한 얘기였고요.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내용을 하나 드릴 겁니다. 이게 톡소포자충이라는 애도 있어요. 이것도 일종의 기생충이죠. 기생 원생 생물이고 단세포 기생충입니다. 얘도 유명해요. 얘는 뭘로 유명하냐? 플라밍고냐? 아니요. 이건 중간 숙주가 인간이어서 유명합니다. 휴먼이에요. 그럼 휴먼도 슈퍼맨으로 만들어주냐?
물론 <laughs> 그거, 그게 좀 거시기하게 없어지긴 하지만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참고로 요 톡소포자충이라는 애는 마치 저 플라밍고 같은 최종 숙주가 필요하죠. 얘네는 고양이입니다. 고양이과 생물이 이 기생충의 유일한 최종 숙주예요. 무슨 말이냐면 고양이가 아닌 다른 생물에 들어가면 무성생식은 할 수 있어. 분열, 자가분열은 되는데 오직 고양이의 장 내에서만 유성, 러브를 할 수 있어요. 유성생식 두 마리가 러브를 해서 자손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그 사랑을 나누는 그게 이제 고양이의 장 내에서만 일어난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 톡소포자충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고양이 안에 들어가야죠. 아까 전에 이분은 플라밍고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요 지금 보여주는 톡소포자충은 고양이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고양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생존 전략이 필요하죠. 고양이의 먹이가 되는 생물에 들어가야 되고, 이 생물이 고양이한테 최대한 잘 먹혀주거나 하여튼 잘 옮겨줘야 돼요. 그래서 가장 최적의 중간 숙주는 당연히 고양이가 좋아하는 쥐 같은 설치류입니다. 고양이의 먹이. 먹이가 돼서 일로 다시 고양이한테 들어가서 고양이가 변을 보면은 다시 쥐 같은 애한테 들어가서, 요게 이제 얘네의 어떤 생활상인데, 자 그러면 쥐가 고양이를 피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톡소포자충은 역시 쥐를 히어로로 만들어줍니다. 어떤 히어로냐? 겁대가리를 상실한 히어로로 만들어줘요. 쥐가 고양이를 안 무서워요. 개겨, 싸워. 물론 지죠. <laughs> 물론 져요. 이기면 안 되지. 쥐가 이겨서 고양이를 먹으면 안 되고, 물론 지죠. 겁대가리를 상실한 히어로가 돼서 포식자에 대한 경계감이 대폭 감소하고 개깁니다. 화학적 반응으로 겁대가리를 잃게 만들었다. 이게 조작가설이라고 한다는데, 가설인 거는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니까. 감염된 쥐는 불안감이 낮아지고 실험에 따르면 탐색 행동, 주변을 찾아다닌다는 거죠. 고양이 어딨나, 이 새끼. <laughs> 야, 딱 걸렸어. 어딨나 찾아다니고 포식자에 대한 혐오감이 없어진다. 만만하다 보는 거죠. 이 새끼 하면서 덤빈다는 거고, 고양이 소변이나 서식지를 피하지도 않는다. 그래서 이 톡소포자충에 대한 조상님들의 지혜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저 톡소포자충이 개에도 들어갈 수 있어요. 온열동물엔 다 들어갑니다. 웬만한 거는. 하룻강아지가 이 요거죠. 범은 고양이과죠. 그래서 제 생각엔 이 개념을 상실한, 겁대가리 상실했죠. 겁대가리 상실하고 개기는 게 나름 자체 히어로가 된 게 아니냐. 그리고 배 안에는 톡소포자충이 있는 거죠. 자체 히어로가 돼서, 물론 아까 아르테미아는 진짜 히어로로 만들어줬는데 대신에 그걸 좀 잘랐지만, 얘는 안 잘린 대신에 가짜 히어로가 돼서 자기도 되는지 알고 개겼다가 후루룩 짭짭하면은 이 안에서 다시 번식하게 되는 이제 그런 라이프 스케줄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거의 모든 온열 동물, 거의 모든 동물에 감염시킬 수 있어요. 돼지, 닭, 염소, 양, 사람 다 되는데 소와 말은 내성이 있다 그럽니다. 이것도 들어가면은 여기 면역체계하고 싸우기 때문에, 게다가 이 충이 유명한 이유는 사람을 감염시켜서인데, 중앙아메리카의 가임 여성, 가임 여성만 따지는 이유는 성인은 크게 문제가 없는데 임신할 경우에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가임 여성에 대한 걸린 비중을 조사를 해봤더니 중앙유럽의 거의 칠에서 오십팔 퍼센트, 굉장히 편차가 크다 그럽니다. 라틴 아메리카가 오십 퍼센트 이상, 서아프리카는 뭐 오십에서 칠십, 동남아시아는 사 퍼센트인데도 있고 삼십구 퍼센트인데도 있고, 하지만 대부분 성인 감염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
통계마다 다르지만 대략 인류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감염이 돼 있다고 추정을 한다 그럽니다. <laughs> 싫어하냐? 어, 이걸 하면서도 좀 불안불안했어요. 너무 높은 거 아닌가? 이 점 오라 그래도 좀 높은 것 같은데, 야, 이십오 퍼센트 너무 높은데? 게다가 무슨 동남아시아가 사에서 삼십구 퍼센트, 유럽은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걸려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와, 좀 과한 것 같은데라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니까 과학자들이 그렇다는데, 물론 건강한 일반 성인은 문제가 없는 기생충이라고 합니다. 그냥 뭐 감기 비슷하게 걸렸다가 없어지거나, 다만 이제 뭐 후천성 면역 결핍증, 에이즈 같은 거 면역이 없거나 아니면은 뭐 화학요법 죽이거나 해서 면역력을 다 죽여버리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좀 위험하다 그러고, 그거 빼면은 큰 문제 없이 지나간다 그러는데, 영아 임신했을 때는 좀 문제가 있는 뭐 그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이걸 보고 야 그러면 우리 집 고양이나 개 위험한 거 아니냐, 우리나라에서 조사도 했어요. 이 년간 요 톡소플라즈마 국내 감염 현황을 보면 영 점 일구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기 때문에 집에서 기른 개나 고양이는 사실 거의 안 걸린다고 볼 수 있고, 다만 유기견이나 유기묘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뭐 동물 혐오를 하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주로 걸리는 게 야생 고양이의 배설물이 굴러다닐 때 그 흙을 손으로 만진다든지, 그 흙에 있는 채소를 씻지 않고 먹는다든지, 과일을 했을 때 기생충의 알이 이제 몸으로 들어올 경우에, 아니면 잘 익히지 않은 고기 뭐 이럴 때 많이 걸린다고 하기 때문에 잘 씻어 먹고 야외 흙을 만질 때 장갑을 착용하고 하면 된다 그럽니다. 자, 그런데 뭐 그거는 뭐 안 걸리기 위한 그런 방법이고, 그러면 사람 몸속에 들어오면 쥐는 겁대가리를 상실시켜서 하룻강아지 법무서운 줄 모르고 개긴단 말이에요. 그럼 사람 몸속에 들어오면 사람한테는 뭔가 영향이 없냐? 야, 이게 농담이 아니라 실제 과학계의 주제입니다. 뭐 이십 퍼센트 이상 걸려있다며, 물론 없어지고 걸려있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항체 보유로 따지는 거겠지만 뭐 순간적으로 걸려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사람 몸에 들어오면 이게 겁대가리가 없는 저 자식이 설마 톡소포자충에 걸린 그놈이어서 나한테 개기나? 뭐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어, 진짜냐? 인간에게도 성격 변화, 뭐 조현병, 뭐 정신분열증, 자폐증 이런 거를 일으킬 수 있냐? 이게 특히 뭐 뇌나 근육 속에 있다고 알려져 있으니까 이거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물론 연구하기 쉽지 않죠. 그놈이 성격이 개판인 게 톡소포자충 때문입니까? 원래 개판이었습니까? 그러니까 기승전결을 매기가 쉽지 않죠. 원래 그런 놈인지 이것 때문에 그런 건지, 인간이 한 백 살 사는데 영 세부터 추적 관찰하지 않으면 힘들잖아요. 이십 살까지 멀쩡했는데 걸리더니 갑자기 바뀌더라 뭐 이러면 상관없는데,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알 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관관계를 참 알기 힘든데 일반적으로는 관련이 있기는 있는 것 같다. 어느 정도 정신분열증이나 뭐 이런 게 관련이 있긴 하는 것 같은데, 수많은 요인들 중에 하나, 되게 연관이 세다가 아니라 수많은 요인들 중에 어떤 애는, 특별히 어떤 애는 연관이 있는 것 같지만, 심지어 교통사고와도 약한 연관성을 보이고 있다. 그 차를 그렇게 개판으로 보는 그 겁대가리 상실한 자식이 설마 <laughs> 확률은 낮습니다. 아주 약한 연관성이라니까. 원래 그런 놈이에요. 원래 그런 놈이어서 그런 건데, 개 중에 백 명에 한 명, 천 명에 한 놈은 저 기생충 약 먹어라 너. 가서 구충제 사 먹어. 약국 가면 싸거든? 그거 얼마 안 해요. <laughs> 먹으면 뭐 먹어서 없어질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그런 놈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살 정신적 문제와도 약하지만 연관성이, 이게 연구마다 좀 다른데 하여튼 미약한 뭐 관련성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한다 그럽니다. 아, 그래서 그 자식 성격이 내 너를 용서해 주겠어. 병이었구만. 병이었어. 어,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 아직도 연구되고 있는데 알긴 힘들죠. 알긴 힘들고 뭐 크게 뭐 사람들한테 피해는 안 주고 있다고 하니까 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런 케이스도 있다. 어디 가서 어 슈카월드 봤는데 교통사고 내는 몸 안에 기생충이 있다는데요. 그딴 소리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아니 그거는 아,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걸린 사람들한테서 미약하게 그런 게 보인다는 거지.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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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한문철 선생님 티비 그런 거 뭐 저런 저런 또 기생충 걸린 놈 만나 저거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다는 게 아니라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뭐 고양이를 만지면 위험하다. 그렇게 집안에 있는 고양이는 거의 상관이 없고 또 저게 한 이 주 정도밖에 감염이 안 된다 그럽니다. 고양이가 걸렸다 그래도 이 주 뒤면 다 어차피 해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휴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잘 어디 가서 꼭 그러시면 안 되고요.